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진리를 향한 단성 DKBS에서 보내드리는 10월 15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일이 생길 거라는 기대, 하루하루 지루한 날들 너는 어떠니?
오늘도 빛나는 하루.
어쩌면 우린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떤 생각을 하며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저는 외투를 꺼내 입다 시간이 참 빨리 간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도 소중한 이 순간을 저의 추억 한켠에 고이고이 간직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하루가 아기자기한 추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저희도 좋은 방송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10월 15일 오늘도 빛나는 하루의 진행을 맡은 편선영입니다.
온통 푸르른 하늘마저
너와 나로 물들이고 싶어.
이대로.
추억을 사진으로 쉽고 편리하게 남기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기엔 아무리 잘 나와도 나중에 잘 꺼내보지 않게 되고, 그렇다고 사진관을 가기엔 비용도 시간도 부담이 되는데요. 바로 이러한 고민을 한 창업자 이호익 씨는 이 모두를 고안한 셀프 무인 사진관 인생네컷을 창업했습니다.
스며드는 빗망울이 널 더 빛나게 하고 피어나는 네 미소가 날 더 설레.
인생네컷 대표 이호익 씨는 편리한 촬영 방식과 저렴한 가격으로 대중들에게 아날로그 사진의 감성을 전하고 싶어 했어요. 사진을 찍고 바로 인화가 되어 오래 간직할 수 있을 뿐더러 손에 쥐어지는 묘미까지 더해져 젊은 세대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죠.
이호익 씨는 인생 네컷을 창업해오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어요. 가족들과 함께 방문해서 찍는 경우를 종종 봐요. 요즘 맘먹고 가족 사진을 찍기가 쉽지 않은데 가족들끼리 와서 추억을 담는 것을 볼 때마다 뿌듯함을 느끼죠.
너의 눈이 날 더 빛나게 하고 피어나는 네 미소가 날 더 설레게 하는데.
인생 네컷에서는 하루에 39,000장 정도의 사진이 인화된다고 합니다. 오늘도 인생 네컷에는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자 하는 이들이 찾아오죠. 대표 이호익 씨의 10대, 20대 친구들의 만남의 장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오래오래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너무 좋고 애매해 손잡고 널 안고 언제가 좋은 데일까 알게 모르게 좋아지는 걸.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직화 간편식 절반에서 발암 가능 물질이 나왔습니다. 넷플릭스 9월 카드 결제액이 역대 최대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서울 일부 대학이 교육부 감사에서 적발됐습니다. 춘천 오피스텔 공사 현장에서 건축자재 추락으로 인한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무면허 10대에게 차를 빌려주는 불법 렌터카 대여가 기승입니다.
직화 간편식 절반에서 발암 가능 물질이 나왔습니다. 직화 닭발, 직화 껍데기 등 모두 마트나 편의점에서 활발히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식품의약안전처 조사 결과 간편식 직화 제품 20개 가운데 11개에서 3MCPD라는 발암물질이 검출됐다고 보고했습니다. 직화식품 외에도 볶음밥과 덮밥, 간편식 안주 등에서도 같은 물질이 나왔습니다. 넷플릭스 9월 카드 결제액이 역대 최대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애플리케이션 분석 서비스 와이즈앱에 따르면 9월간 한국인의 결제 금액은 462억 원, 결제자는 336만 명으로 추산됐습니다. 20대와 30대 이용률이 현저히 높았으며 아이튠즈 결제자와 통신사 결제 금액을 합하면 결제 금액은 더욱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서울 일부 대학이 교육부 감사에서 적발됐습니다. 교육부가 지난 13일 교육신뢰회복추진단 회의에서 발표한 결과입니다. 주요 대학 중 서울대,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대, 경희대, 건국대 등 6곳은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특정 감사를 진행했습니다. 감사 결과 중징계 7명, 경징계 13명 등 108명에 대한 신분상 조처를 내렸으며 기간경고 1곳 등 행정상 조처도 5건이나 내렸습니다. 춘천 오피스텔 공사 현장에서 건축자재 추락으로 인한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공사장에서 타워크레인으로 옮기던 간판이 지상에서 지하로 떨어진 것입니다. 이 사고로 2명이 숨지고 1명은 큰 부상을 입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타워크레인 줄이 끊어지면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무면허 10대에게 차를 빌려주는 불법 렌터카 대여가 기승입니다. 불법 브로커들은 주로 텔레그램을 통해 거래를 진행하며 신용정보 도용은 물론 차량 공유 서비스도 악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14살부터 차량 대여가 가능하다는 불법 업체도 발견됐습니다. 하지만 보험업계 측에선 그렇다고 업체가 실시간으로 모든 운전자의 신원을 확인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지난 1일 전남 화순에서는 10대 무리들이 불법 렌트카를 몰다가 20대 대학생을 치어 숨지게 만든 사건이 벌어졌죠. 경찰청에 따르면 무면허 10대가 렌트카를 몰다가 저지른 사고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로 인한 부상자와 사망자도 그만큼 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사고 파는 행위와 차량 불법 렌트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4도, 최고기온은 17도입니다. 오전에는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서서히 맑은 날씨로 이어지겠습니다. 부쩍 추운 날씨가 예상되니 일교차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포카운트의 캘리포니아와 로고송 듣고 흥미진진한 기네스북 이야기 누가누가 기네스로 돌아올게요.
Morning comes and daylight breaks. Stars are shining where you lay, a million miles from here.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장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누가 누가 기네스.
Hey there, Tiger, glad you called. Come on in. There's lots of biscuits in the biscuit tin. Put on your smile and let the fun begin. Today won't come around.
세상에 이런 것까지 조금은 과하다 싶고 어쩌면 오버한다고 할지도 모를 랭킹들만 모아봤습니다. 오늘은 기네스북에 등재된 신기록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특별하고도 기상천외한 기네스. 오늘은 누가 누가 어떤 새로운 기록들을 기네스북에 올렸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누가 누가 기네스의 진행을 맡은 편선영입니다.
You can make your spirits all by simply opening the door. Let's face it, that's what doors are for. Tiger, do the things you love while you are.
선선해진 가을, 이맘때쯤이면 저는 도시락을 싸들고 동물원이나 아쿠아리움으로 소풍을 갔던 초등학생 시절이 떠오르는데요. 친구들과 마냥 귀여운 동물들을 구경하며 신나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냥 귀엽고 사랑스러운 동물들에게도 신박한 기네스 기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동물들이 가진 독특한 기네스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기네스 기록을 가진 동물은 벌꿀 오소리입니다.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이빨을 드러내면 무시무시한 본색이 드러나죠. 게다가 파충류, 설치류, 조류는 물론 새알이나 썩은 고기까지 무엇이든 잡아먹는 잡식성이기도 한데요. 심지어 위험하기로 소문난 지네나 전갈, 독충도 잘 잡아먹고 독사와 코브라도 뜯어먹는다고 합니다.
어마무시한 식성을 가진 벌꿀 오소리가 보유한 기네스 기록은 세계에서 가장 겁없는 동물이란 타이틀인데요. 벌꿀 오소리는 가장 겁없는 동물답게 싸움이 붙는 순간 목숨을 걸고 싸운다고 해요. 때문에 벌꿀 오소리의 성질을 아는 동물들은 웬만하면 피해간다고 할 정도라네요.
Now.
I woke up this morning and I said, instead of waiting for a good day to happen, waiting around.
특이한 성격으로 기네스에 오른 동물에 이어서 가장 특이한 외모로 기네스에 오른 동물도 있습니다. 영국의 BBC는 이색단체인 못생긴 동물보호협회에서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동물 순위를 발표했는데요. 그 1위로 호주 심해에 서식하고 있는 blowfish가 선정되었습니다. Blowfish는 멸종위기에 처해 있는 동물인데 얼굴은 넓적하고 입모양이 마치 울상을 짓고 있는 것 같이 보이죠.
Orange Kool-Aid go good with Patron. No, hell no. It's still my ringtone, free car wash. Had to clean up the Dodge. Give back when I can, just playing my part. Church folks had a fish fry, mustard, hot sauce, light bread, and french fries. Love for the big guy. Hit the park, boys showing off their house.
이번에는 육상 선수를 해도 될 만큼 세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을 소개해드릴게요. 다들 치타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치타는 한 걸음에 무려 8m를 뛸 수 있고 그 빠르기가 115km에 달해요. 육상에서 달리는 동물 중에서는 치타가 제일 빠른 동물이지만 조류까지 포함하면 결과는 달라집니다.
I'm gonna have a good day, and I ain't finna worry about what nobody say, 'cause I'm still above ground, and that's the reason I pray.
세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은 사실 치타가 아닌 군함조라는 새입니다. 군함조는 목 부분에 붉은 공기주머니를 가지고 있고 열대지방의 큰 바다에 주로 서식해요. 몸 길이는 약 1m나 되는데 대형 조류임에도 불구하고 최고 시속이 무려 421km까지 된다고 하네요.
다시 마음을 열어줄래?
여러분은 벼룩 하면 무엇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이리저리 폴짝폴짝 뛰어다니는 모습이 상상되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높이 뛰는 동물로 기네스에 오른 주인공이 바로 벼룩입니다. 벼룩의 몸은 0.1cm도 되지 않지만 자기 몸 길이의 무려 100배까지 뛸 수 있어요. 벼룩이 도약할 때는 로켓이 추진할 때보다 20배나 높은 추진력이 나온다는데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놀라운 능력인 것 같습니다.
소풍을 가자. 다 모여 다 모여 맛있는 걸 먹자. 위에서 내려와 펄쩍.
따뜻한 햇빛 하늘은 가까이 너와 내 사이처럼 좀 맞는 듯해.
오늘 누가누가 기네스에서는 동물들의 기네스 기록을 얘기해드렸는데요. 동물왕국 속의 이색 기록 1인자들을 만나볼 수 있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빈지노의 아쿠아맨 틀어드리고 2주간 중간고사 휴방기간을 가진 뒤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길을 걸을 때 내 손을 가까이 오늘은 저 멀리 너와 같은 곳을 걷고 싶어.
Uh-huh. Yeah. It's your man. 24, 26, girl. Yeah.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이채린, 기술 이연지, 진행 편선영, 제작의 DKBS였습니다.